생방송 전국교회는 지금 이번 순서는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교회 신앙 유산을 조명해보는 신앙의 유산을 찾아서 시간입니다. 중부본부에서 준비했는데요. 중부본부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아리랑의 고장 정선에서 인사드리는 CTS 중부본부 이승희입니다. 저는 지금 정선역에 와 있는데요. 이 역에는 정선 아리랑 열차가 관통하는 그 기차역입니다. 정선 아리랑 열차는요, 서울 청량리역에서 출발을 해서 제천, 영월, 민둥산, 그리고 이곳 정선을 지나 강원도 아우라지까지 강원도의 자연 절경들을 또 관찰하실 수 있는 그런 역입니다. 어, 이곳 정선에 와서 이렇게 고개만 돌려보아도 정말 대자연의 기품이 느껴지는 그런 고장인데요. 아, 이곳이 이렇게 자연 속에 있다 보니까 또 도시와는 좀 거리가 멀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복음의 불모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불모지 속에 백칠 년의 신앙의 유산을 간직한 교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정선 감리교회입니다. 저는 오늘 정선 감리교회와 함께 신앙여행을 좀 특별하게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그 여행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태백산맥 중심부, 겹겹이 산지로 둘러싸인 강원도 정선군은 강원도에서도 가장 외진 곳이라 일찍이 복음이 들어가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정선은 내 이백오십오 모두 잠들여 놓고서
백여 년 전 거의 유일한 관문이었던 평창에서 정선으로 넘어가는 이 성마령을 통해 첫 복음의 발길이 들어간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모장에 만며느리 데리고 성마령을 넘자.
어, 이 길이 그 백 년 전에는 유일한 길이었다고요.
네, 그렇죠. 이 길은 정말 험하고 지금은 이렇게 넓지만은 그때는 정말로 사람만 다니던 곳이며 전기도 없었고 정말로 다니기 진짜 힘들었던 그러한 길일 겁니다.
음. 음.
예, 그래요.
어. 네.
그때 천구백십일 년도 그때 노블 선교사와 윤석열 전도사께서 복음을 들고 이 길을 처음 넘어온 길, 복음 전파의 길 성마령.
음. 음. 아, 이게 그 길이구나.
정선에는 별을 만질 수 있는 영이 있는데 그 이름이 성마령이다. 이렇게 하시면서 그 고개를 넘기가 참 힘들었다. 어찌 그렇게 높았던지 지금 상상하니 어렵기만 하다. 범을 잡을 수 있는 이, 이 덫이 여기저기서 발견되었다. 흉년이 들어서 식사를 잘 사 먹을 수가 없었다고 기록하고 있는 이 어려운 지역을 대변하고 있죠.
남에서 북으로 흐르는 조양강이 감싸안은 마을을 해발 천오백육십일 미터의 가리왕산이 품은 곳, 그 중심에 정선 감리교회가 있습니다. 오래된 읍내에는 정선 지역의 정서와 역사를 보여주는 정겨운 향토 음식들이 먼저 반깁니다.
네, 이곳이 정선 읍내 장터입니다. 아, 과거에는 이곳이 정선의 아주 가장 중심가였다고 하는데요. 이것도 지금 장날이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데, 야, 지금 이거 뭐예요? 음식을 하시는데?
이거는 지금 정선에서 제일로 유명한 메밀 부치기, 이거는 메밀 전병입니다.
음. 아, 메밀 전병. 예, 이거 굉장히 유명한 음식인데, 그렇죠? 그 정선 오일장 하면 굉장히 유명했었는데, 어르신 요즘에는 어떠세요?
그럼요. 정선 오일장 하면 뭐 서울 같은 데서도요.
음,
주말에마도 굉장히 와요. 전국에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음, 정선 오일장 유명하잖아요.
그러면요.
야, 그러신데, 야, 이거, 아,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 한번 드셔보셔요.
예. 아, 부치개. 음, 야, 강원도의 소박함.
네.
야, 느껴지는 맛이네요.
맛있죠?
네, 맛있습니다.
한번 먹으러 들어갈까요?
아, 더 가시죠. 아, 맛있게 한번.
자리를 잡고 곤드레밥과 함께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저는 천구백팔십 년도까지는 또 우리 정선감리교회가 지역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다고 하던데, 예, 어떠세요?
예. 그 당, 예, 그 당시에만 해도 정선이 뭐 큰 건물도 없고, 예, 제일 큰 건물로서 상징적인 랜드마크 교회로.
저는 예전에는 감리교회 하면은 정선교회로 이렇게 다 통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어떤 이야기가 있으세요?
예, 그 당시에는 우리 정선감리교회밖에 없었기 때문에 어디 뭐 식당에 예약을 해도 감리교회로 다 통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지역사회의 중심점 역할을 해온 정선감리교회. 그 시작은 천구백십삼 년 구월 십칠일인데 당시 정선지역 담당자 박원백 감리사가 정선군 정성면에 집 한 채를 구입하고 초대 담임자 신성희 전도사 내외를 중심으로 예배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정선지역 복음의 통로가 됐지만 지역 특성상 그 상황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천구백십팔 년 기독신보에서 알 수 있습니다. 정선은 산과 물이 많고 길도 험하고 나무도 많아 사람이 생활하기에 불쌍한 것도 제일이고 예수교인 적기도 제일이라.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선교사들과 사역자들의 헌신으로 복음의 씨앗은 계속 뿌려졌습니다.
교회가 없는데 교회가 세워졌으니 의의가 있죠. 정선감리교회가 정선군에서 최고 큰 교회가 됐으니까 그 하나님 뜻이지요. 축복이지요.
일제강점기에도 정선감리교회는 신앙운동에 매진했습니다. 전도와 신앙 부흥운동은 물론 어려운 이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했는데 무엇보다 천구백이십이 년에 설립한 정선유치원은 지역사회의 큰 희망이었습니다. 학교가 줄어드는 현실 속에서 유치원을 통한 기독교 교육이 큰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 차지했던 교육사업, 문화사역, 그리고 복음 전파의 사역을 모교회로서, 어머니 교회로서 이 지역에 곳곳에 구석구석에 오지 마을에까지 복음 선교를 확장하는 그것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라고 그렇게 여기온 세월 백칠 년의 역사 속에 묻어있는 비전이었습니다.
해방의 기쁨도 잠시, 한국전쟁으로 교회는 큰 위기를 겪게 되는데 예배당이 폭격당해 완파된 것입니다. 예배당을 잃은 성도들은 여기저기 교우들의 집을 돌며 어렵게 예배를 이어갔는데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십팔 일 윤종열 씨 집을 구입해 예배를 드리며 정선감리교회는 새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육이오 사변 때 미군 폭격기들이 여기 교회에서 누가 장작을 떼고 하니까는 인민군들이 있는 줄 알고 폭격을 했어요, 교회를. 그래서 그건 교회가 전부 잿더미가 돼버렸어요. 어, 그래서 디귿자 기와집을 사가지고 몇 년 동안 그곳에서 교회를 하다가 다시 정비를 해서 이곳에 에, 석조 돌 에, 교회를 다시 건축을 했어요. 에, 그리고 다시 또 이제 교인들이 많아지니까는 그다음에 이 본 지금 있는 건물에 뼈대되는 거를 건축을 하고.
종전 후 정선감리교회는 상처 입은 민족의 미래를 교육으로 세워갔습니다. 가난 때문에 정규 교육을 못 받는 어린이들에게 신앙 중심의 초등교육인 웨슬레 구락부 사역을 시작했고 천구백오십육 년 유월 육일에는 정선유치원을 다시 개원해 자립으로 운영했습니다. 여성교회 회원들을 중심으로 양재학원도 운영했는데 이러한 정선감리교회의 교육에 대한 열정은 주일학교의 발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 교육을 받으며 성장한 강혜정 원로 장로님은 올해 백일 세로 정선감리교회 역사의 산증인입니다.
아주 의자도 하나도 없고 그냥 하얀 치마적사 저고리 입고 노인네들이 스무 명을 이십 명을 땅에다 쭉 앉혀놓고 예배를 드리고 그랬어요. 음. 예수만 잘 믿고 성경 공부만 잘하면 일 등 간다. 그래, 꼭 신앙생활 잘 해야 된다. 신앙생활 잘 못하면 공부를 암만 해도 성공을 못해. 응. 신앙생활 잘해야 성공하지.
정선 지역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많은 교회들을 개척해온 정선감리교회. 이제 정선 지역뿐 아니라 해외 여덟 개국에 백십여 개의 교회를 세우며 선교의 지경을 넓히고 있습니다.
정선교회가 해외 선교사가 없었다면 세워지지 않았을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선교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교회의 비전을 가지고 해외 선교회를 조직해가지고 필리핀, 중국, 태국, 미얀마, 스리랑카 여러 나라에 이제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일 대 증조 할머니부터 이 대, 삼 대, 그리고 사 대 증손주들까지 함께 믿음 생활하는 복된 가정. 시대와 상황은 달라져도 변함없이 신앙의 유산을 이어가는 교회입니다.
저희 사대가 모여서 또 함께 예배하고 하는 일이 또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면서 사대가 함께 예배하고 또 찬양하며 기도하는 일이 저희들에게는 큰 축복이고 감사했음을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성도들이 함께 지어 부르는 정선교회가처럼 척박한 정선 지역의 어머니 교회로 정선감리교회는 복음 전파의 사명을 안고 오늘도 나아갑니다.
네, 이렇게 거룩한 신앙의 유산을 간직한 우리 정선교회 어, 담임 목사님이신 이석재 목사님 이곳에 모셨습니다. 아, 목사님, 우리 정선교회가 또 백칠 년의 역사를 간직한 그 거룩한 부담감 위에 세워졌는데 앞으로 어떤 비전으로 또 이끌어 가실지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정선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질 때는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강점기라고 하는 그런 광야와 같은 시기가 있었고, 또 해방 이후 어, 전쟁이라고 하는 폐허를 가져오는 어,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정선감리교회가 백칠 년 전에 세워지게 되었고, 또 성마령을 넘어오는 해발 천백 고지를 넘어오는 어, 노블 선교사의 복음의 씨앗으로 오늘까지 우리 교회가 성숙되고, 그런 암울한 상황 속에서 어, 지역을 향한 교육과 문화와 복음을 위한 자리매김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백칠 년을 연결게 한 이 복음이 성숙되어서 정선과 한국을 넘어서 이제 성마령을 넘는 복음이 세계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그것이 우리 교회가 품은 비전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오늘 귀한 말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이곳 정선 지역은 처음에 들어올 때 어떻게 사나 하면서 울고 들어왔다가 또 나갈 때는 정이 들어서 울면서 나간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정선 지역 처음 방문했는데요. 올 때는 정말 멀게만 이렇게 느껴졌는데 또 와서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또 정선의 맛과 멋 그리고 따뜻한 마음까지도 가, 가슴 가득히 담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정선교회 구호 함께 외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자, 정선에서 네, 서울 스튜디오 나와주세요.